자, 일 차 방정식의 해가 x는 a의 해가 b일 때 어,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 식은 사분의 삼 엑스 더하기 일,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사분의 일인데 어, 사와 이의 최소 공배수인 곱하기 사를 해주면 여기에다가 사를 곱해버리면 삼 엑스, 사를 곱하면 사가 되고 사를 곱하면 이 엑스, 사를 곱하면 일이 됩니다. 그래서 이항하면 x는 마이너스 삼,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이 된다. 그 다음 두 번째 식을 풀 건데 영 점 삼에 x 더하기 이 더하기 영 점 이, 영 점 팔에 x 마이너스 사가 있다. 그러면 여기에서는 십을 곱해주면 되겠다. 십을 곱해주면 삼에 x 더하기 이, 여기도 십을 곱해주면 이가 되고 십 곱해주면 팔이 됩니다. 그러면 분배 법칙을 쓰면 삼 엑스 더하기 육 더하기 이는 팔 엑스, 팔, 사, 삼십이가 됩니다. 그러면 x는 좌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되겠고 여기 팔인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팔이 돼서 마이너스 사십이 될 겁니다. x는 마이너스 오로 나눠버리면 팔. 그래서 b의 값은 팔이 돼서 두 수를 더하면 마이너스 삼이랑 팔을 더하게 되면 답은 오가 될 겁니다. 답은 오.